저는 깜짝 놀랐어요. 아파트에 번쩍, 택지에 번쩍, 임야에 번쩍. 오늘은 제가 여기 택지에 왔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윤 소장님.
네.
네. 아니, 오늘 이곳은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.
공사가 한참 진행 중인 전원주택 택지입니다.
여기가 경주시 충효동이죠?
경주시 충효동인데요. 충효동은요, 이름이 정말 충성스럽고 뭔가 효도가 가득할 것 같은 그런 동네인데요. 김유신 묘가 있는 곳이에요. 역사와 미래가 같이 하는, 공존하는 그런 위치지요.
아, 여기가 그 오늘 소개해 주실 만한 가치가 있는 전원주택지인가요?
네. 네, 전원주택지인데요. 아유, 벌써 제가 이 매물을 의뢰를 받았을 때만 해도 거래가 없었는데 제가 여기 온다고 촬영이 밀려가지고 한 2달 걸렸거든요. 그 사이에 벌써 3개가 나갔다고 합니다. 3개가 나가고 지금 남았는 거는 여기 보이시는 저쪽 토지랑 몇 개가 남아 있거든요.
음.
그 토지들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빨리 보시고 한번 곰곰이 곰곰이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오늘도 촬영을 나왔습니다. 네, 제가 서 있는 곳은 우리 전원주택 부지에 들어가는 입구인데요. 이 도로가 보십시오. 이 차가 지금 세 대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넓게 뽑았습니다. 우리 지주분께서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. 쾌적한 환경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셨는데요. 저기 보시면 전기, 수도, 예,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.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웬 도시가스가 있지? 제가 정말 놀랐는데요. 예, 우리 지주분께서 도시가스 인입을 다 하셨습니다. 그래서 편안하게 LPG가 아닌 도시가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그러면 우리 땅도 한번 보러 가시죠. 우리 땅이 보시면 이렇게 석축으로 층계를 쏘아놨습니다. 그래서 본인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어 두었고요. 주변을 둘러보시면요, 산세가 병풍처럼 쫙 둘러져 있습니다. 공기가 너무 좋고 산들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데요. 공기도 좋지만 앞으로 보이는 저 풍광이 뻥 뚫려서요, 시야가 시원합니다. 저 공사하는 저 부지들 보이시죠? 포크레인으로 열심히 땅을 파고 있는데요. 저 황토빛 저 땅 보이시나요? 우리 땅이 저렇게 찰진 황토빛 땅 위에 올라가는 주택이에요. 얼마나 몸에 좋을지 모르겠습니다. 저 뒤쪽으로 보이는 곳도 전원타운으로 우리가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좋은 자리를 선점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우리 주택 부지가요, 도로 상황이 정말 끝내줍니다. 앞으로 보시면 자동차 전용 도로가 1분 거리에 있어요. 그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는요, 부산, 울산, 포항 다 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앞으로 펼쳐진 우리 도로가 있는데요. 여기서는요, 예, 신경주 IC, 건천 IC라고 하거든요. 거기가 차로 10분, 신경주 KTX역이 차로 3분. 아, 우리 전원주택 살 때 뭐가 가장 고민되시나요? 바로 병원입니다. 종합병원이 차로 10분, 시네마가 있는 극장, 대형마트가 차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. 황리단길 들어보셨나요? 황리단길이 차로 10분밖에 안 걸립니다. 여기가 정말로 전원주택 부지로 최적의 장소입니다.
네, 소장님.
네.
네, 신경주 KTX요. 아무리 가깝다고 해도 무슨 가치가 이렇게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
아유, 정말 또 답답한 소리 하시네요.
<laughs> 그래요?
<laughs> 자, 제가 가까운 예로 포항 KTX역을 설명드릴게요. 예전에 포항 구역이 있었습니다. 근데 포항 KTX역이 신도시 쪽으로 좀 많이 멀리 뺐어요. 그런데 거기가 지금 약 8년 정도 지났거든요. 땅값이 3배, 4배 올랐습니다. 조사해보세요. 3배, 4배 올랐어요. 자, 여기는 경주역에서 신경주역으로 가는 딱 그 앞에 인입이란 말이에요. 여기도 2배, 3배 가는 곳이에요. 이렇게 좋은 곳에 타운하우스가 있다. 여기는 부자 동네가 될 자리입니다. 빨리 선점하셔야 돼요. 이제 그런 답답한 소리 하지 마세요.
아, 네, 제가 답답했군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소장님, 이 땅 가스도 들어와 있다고 하고 도시가스가 네, 이렇게 좋다고 하시는데 가격은 어떤가요?
네. 네. 가격이 좋았기 때문에 제가 왔습니다. 가격이, 우리 지주분께서 막 비싸게 부르면 제가 아니에요 이런다면 광고 안 합니다 이래요. 그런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평당 160만 원, 160만 원에 분양하신다고 합니다.
소장님, 그 싼 거예요?
싼 겁니다. 본인이 땅을 사서 <laughs> 경주 땅은요, 땅 파잖아요. 유물 나와요. 공사도 못합니다. 여기는 땅을 다 사놓고 공사 다 해놓고 수도, 전기, 도시까지 모든 것이 인입 다 되지요. 위치 좋죠. 정말로 저렴한 가격입니다. 오늘 매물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